한 주간 회자된 화제의 말, 좋은 말, 나쁜 말, 이상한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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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그중 최고의 말을 뽑는 시간 상근장원급제. 미디어 전문 정상근 기자, 비유의 달인 MC 장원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이번 주에도 많은 말들이
네. 네.
음.
오고 갔습니다.
네.
예. 근데 뭐 그 중에서도 우리가 꼭 한번 요, 요 얘기는 끄집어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라고 하는 것을 좀 끄집어 내 봤습니다.
네. 네.
자, 첫 번째 후보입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술을 먹으라는 것이 아니라 소통을 위해 방식은 무엇을 택해도 좋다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이, 이거 많이 회자됐죠. 오월 십육일자 매일경제 기사 중 일부입니다. 처음에 십육일 날 오후 다섯 시 오십일 분 발이었다가 다음날 아침 아홉 시 오십육 분으로 바뀌면서 술 얘기가 첫 기사에서는
네.
음.
있었다가 두 번째 <laughs> 수정된 기사에서는 술 얘기가 이렇게 싹 바뀌었죠.
사라졌어요. 네.
예. 자, 낮술 논란 이거 어떻게 전개됐는지 정리 좀 해주시죠.
네, 어, 매일경제가 말씀하신 대로 그 시간대에 이제 보도를 했고요. 그 지난 십이일 대통령실 핵심 관계자랑 얘기를 했는데, 어, 윤석열 대통령이 이 장관은 이 책상 앞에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 국민과 끊임없이 소통해야 하는 자리다 이렇게 강조를 하면서, 어, 뭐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전면적으로 이 국민들과 소통하라 이렇게 주문을 했다고 합니다. 어, 실제로 이 국무회의 모두 발언에서 그 윤석열 대통령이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일하느냐는 것이다라고 강조하면서 예, 앞으로도 내가 각 부처와 원활하게 소통하고 또 국익과 국민 일을 우선으로 해서 일 잘하는 정부의 기대에 부응해달라 이렇게 당부하기도 했고요. 어, 그리고 매일경제 기사를 보면은 특히 이제 그 점심시간을 좀 제한을 없애고, 어, 이 각계 전문가들과 또 언론을 충분히 만나고 대화를 하면서 이 비서진들이 이제 소통을 하라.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 낮술만 빼고 다 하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어, 대통령실 이제 그 측-, 측근들이 이제 얘기를 하니까, 어, 윤석열 대통령이, 어, 설명하고 소통하는 과정에서 필요하다면 낮술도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네. 근데 이거 이 기사 나오고 얼마 안 돼서 대통령실에서는 그런 일 없는데요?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네. 이 매일경제 이 기사가 나온 뒤에 이제 대통령실에서는 이제 공지를 통해서 대통령은 시중의 민심을 가감없이 파악해 국정에 반영하기 위해 참모들에게 적극적인 소통을 하라고 강조는 했지만 이 필요하면 낮술을 마셔라라는 발언을 했다는 주장은 사실 무근이라고 이제 반박을 했습니다.
음,
자, 이 낮술 발언을 최초 보도한 매일경제는 이후에 이제 대통령실 반박에 대해서 추가 입장을 내놓지는 않은 상태인데요. 다만 이 보도했던 기자분의 말씀이 또 좀 오묘합니다.
이게 이상해. 음. 네.
사실 무근이라고는 생각하지는 않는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과연 진실은 무엇인지 계속해서 좀 설왕설래 이야기가 오고 가는 중입니다.
진실은 저 너머에.
네. <laughs> 사실 무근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laughs>
이게 갈릴레오 갈릴레이도 아니고.
그럼 그러니까
그래도 지구는 돈다. 그래도 낮술 이야기가 없진 않았다. 뭐 이런 이야기 같습니다.
어쨌든 기사는 나왔고 소통을 위한 낮술 그 얘기가 이제 왈가왈부 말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민주당에서 이제 바로 논평이 나왔는데요.
네.
이 김남국 민주당 선대위 대변인이 브리핑을 통해서 이 대통령께서 국회에 와서는 대한민국과 국민이 위기에 직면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도 이 참모진에게는 낮술도 괜찮다 이런 말을 했다니 이 충격이다 이렇게 논평을 했습니다.
네.
어, 그러면서 애주가인 윤석열 대통령 성향상 뭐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난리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고요.
음.
이 국민들께서 윤석열 정부의 공직기강까지 걱정해야 되느냐, 어, 낮술이 검찰 특유 문화에서는 가능한지 모르겠지만 이 대통령으로서 이 공직사회 전반에 미칠 이 부정적 영향을 인식하길 바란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낮술 좋아하는 분들이 일단 예, 과거에 그 석간신문 기자들
네. 네.
네.
아.
마감 치고 나면 술 드시는 거예요.
네. 아.
네, 석간신문이기 때문에 점심 때면
석간신문은 오전에 마감을 하죠. 네.
네.
오전에 마감을 치거든요. 그러면 낮술을 먹어요.
그렇겠네요.
그 다음에 그 법률가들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과거에 낮술 먹었습니다.
아. 어.
낮술은 이제 뭐 검찰들도 그랬지만 변호사들도 이제 여럿이 가잖아요. 그러면
네.
음.
어, 눈치를 보다가 선배 변호사가 낮술을 딱 드세요.
네.
그러면 이제 오후 재판 후배들이 다 가는 겁니다. 술 먹고 재판에 갈 수는 없잖아.
아. 네.
<laughs> 예.
그렇죠. 음.
약간 좀 그런 문화들이 있었다. 또 예전에는 뭐 양폭, 양주폭탄 문화도 있었는데 그건 뭐 돈이 많이 비싸져서 소폭으로 많이 바뀌기도 했는데
네.
음.
네.
그런 그 검찰들의 또 뭐 술 마실 때 왼쪽으로 건배하면 검찰들은 좌익 척결 하면서 술 먹고 공안부 검사들이 이거는 뭐 진형구 검사 뭐 이런 분들이 얘기를 했던 거야.
음. 네.
오른쪽으로 폭탄주를 돌리면 우익보강 이렇게 공안부 검사들이 술을 먹었다는 얘기는 구십 년대까지 굉장히 유명했던 얘기였습니다.
아. 네. 그 검찰 내부에 이제 낮술 문화가 꽤 오랫동안 존재했다라는 이야기는 이렇게 뭐 여러 사람의 증언을 통해서 나와 있기도 했고, 실제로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검찰총장 시절에 뭐
음.
어우 뭐
친한 뭐 후배 검사들과 낮술을 즐겼다라는 이야기도 종종 증-, 등장을 했었으니까요. 또.
잔도 굉장히 다양한 잔을 이용하셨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예.
그냥 유리잔만 사용하지 않으셨다.
<laughs> 네. 창의성이 굉장히 뛰어나셨다. 잔을, 어, 활용하는 데 있어서 뭐
예. 뭐
음.
이런 이야기도 있기도 했었습니다.
저희 때만 해도 구십 년에서 한 뭐 이천 년 학번까지도 잔을 다양한 잔을 활용을 하기도 했죠.
네.
근데 그거는 보통 대학교 일 학년 때나 <laughs> 하는 거 아니었나요?
<laughs> 그죠. 네.
여튼 그러다 보니까 이재오 국민의힘 상임고문도 한마디 걱정을 하셨어요.
네, 이분께서 사실 뭐 유튜브 방송, 모 방송에 나오셔서도 항상 이 당시 후보자였던 윤석열 대통령의 이 음주 습관에 대해서 계속해서 지적을 좀 하셨었어요.
음.
후보자가 이렇게 선거를 앞-, 선거 중에 술을 먹으면 안 된다.
음.
이거 문제가 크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십칠 일 케이비에스 라디오 최경영의 최강시사에 출연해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음.
당선됐으니 이제 술 좋아하는 사람이 술을 안 먹을 수 있겠나. 이 얘기는 이제 선거 때도 먹었는데 당선됐으니 안 먹겠나 뭐 이런 말씀하신 것 같아요.
선거 때 압수당하고 그랬잖아,
음.
네.
선거운동원들한테. <laughs>
<laughs> 자, 대통령은 술자리를 절제해야 된다라면서 술자리가 생겨도 항상 멀리 해야지. 대통령이 아침, 점심, 저녁 안 가리고 반주하고 술 먹고 그러면 되겠느냐. 야당과 협치할 때 뭐 이렇게 한두 잔 하면서 분위기 푸는 용으로야 뭐 이용할 수 있겠지만 그것도 아니고 친한 사람들, 자기 측근들 불러다 자꾸 술
음.
음.
먹고 이러는 거 문제가 있다. 절제해야 된다라고 조, 조언을 하셨습니다.
네. 자, 어쨌든 낮술 논란 외에도 점심시간 제한 없애겠다는 얘기도 있었어요.
네.
근데 이게 또 대통령 출퇴근 시간이라, 시간이랑 출퇴근 시간이 점점 출근 시간은 늦어지고 퇴근 시간은 또 이렇게 빨라진다 해서 이게 어, 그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는 거 아니냐.
네. 네.
<laughs>
네.
<laughs> 아, 퇴근보다 빠른 줄.
그래서 이러, 이러다가 이제 대통령실 앞에서 유턴해서 다시 돌아오는
<laughs> 아.
그러니까 그래서
<laughs> 그런 얘기도 있었죠.
네.
어 그래서 골든 크로스 뭐 이런 등등의 얘기가 나오면서 뭔가 아, 이 대통령의 근무 <laughs> 시간까지 국민들이 너무 관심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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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이 낮술 이야기가 또 나오면서 출근 시간이랑 또 엮이면서 이게 조금이라도 출근 시간이 늦어지면
음.
예.
지금 이제 출근 시간이 다 공개가 되고 있으니까 또 낮술하신 거 아니냐, 술 한잔 하신 거 아니냐 이렇게 또 연결 지어져서 얘기가 계속 나오는 것
음.
이게 언론에서는 직접 공개가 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같습니다.
근데 그거는 유튜브 방송하시는 분들이 한 두 시간씩 그 앞에 아크로비스타 앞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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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방을 하고, 근데 그거를 채널마다 칠천 명씩 뭐
네.
아, 그러니까요.
네.
수천 명이 그걸 보고 있어요. 두 시간 넘게.
이 대통령의 출근 시간이 지금 <laughs> 국민적인 관심사가 됐습니다.
네. 에스엔에스의 인기 검색, 뭐 인기 해시태그입니다. 출근길, 윤석열 대통령 출근길 검색하면 그 시간대마다 이제 차량 정체된 모습을 찍어서 올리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자, 어쨌든 소탈한 소통 좋습니다. 다만 소통은 입으로 하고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귀로 하는 것이고 발로 하는 것이다 라는 점을 예, 좀 먼저 생각해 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자, 두 번째 후보 가겠습니다. 전체 칠천육백십육 명의 후보 중 오백일 명이 무투표 당선. 와, 오늘 선거 시작해서 공식 선거운동 시작을 했고
네.
네.
후보 등록은 지난주 십이일, 십삼일 목요일, 금요일 했는데 무투표 당선이 오백일 명.
그렇습니다. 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이 지방선거 후보 등록 마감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어, 그, 그 지역구에 이제 혼자 출마했거나 아니면 경쟁자가 중도 사퇴함으로써, 어, 사전에 당선이 확정된 당선자가 오백 명이 넘는다라는 통계였습니다.
음. 아,
이 전체 선출되는 인원이 사천백삼십이 명이니까 이 중에 한 십이 퍼센트 정도에 이르는 수치인데요.
야,
어, 참고로 이번 선거 평균 경쟁률도 그 일 점 팔 대 일로 어, 역대 최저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자, 무투표 당선자가 많아진 원인, 과거보다 많아, 과거에도 무투표 당선자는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선출 정수와 출마자의 수가 동일할 때,
네네.
네네.
음.
예, 선거 공직선거법상으로 얘기를 해보면 그러니까 광역 시도, 시도위원은 한 명씩 뽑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선출 정수가 한 명이고 출마자가 한 명일 때 무투표 당선이고요.
네.
기초의원 선거는 선출 정수가 두 명, 세 명, 네 명입니다.
네.
이, 삼, 사, 다섯 명까지도 됐든가 하여튼간에. 근데 두 명 선거구에 두 명 출마, 세 명 선거구에 세 명 출마 이러면은
음.
네.
선거운동 없이 무투표로 당선되는 거죠.
네.
이번에 특히 많아진 이유가 뭔가요?
네. 이 이유가 결국은 이 거대 양당 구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거대 양당, 거대 양당에 소속된 후보가 아니면 당선 가능성이 거의 없다 보니까 출마 의사를 가지신 분들이 없는 게 아니라
음.
음.
출마해봐야 당선 가능성이 전혀 없으니 아예 포기하고 출마를 안 하시는 거죠.
승산이 없다.
그래서 이 당내에서 유력한 당내에서 공천을 받으면 그것이 곧 당선.
네네.
음.
뭐 이렇게 직결되는 지역들이 몇몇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공천에 관련된 이, 이 잡음이 또 많이 나오는 것도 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당 내부 경선이 본선을 대체하거든요.
그러니까요.
음.
예.
그러니까 이제 공천 사실 이 공천 과정을 모든 시민들이나 국민들이 다 알 수는 없거든요.
네.
게다가 이제 무투표 당선이 확정이 되면 이 뭐 찬반 투표도 안 하기 때문에 누가 됐는지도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 무투표 당선되신 분들을 가장 부러워하는 사람은 지금 선거운동 오늘부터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이 가장 부럽습니다.
<laughs> 치열한 지역에 계신 분들은 정말 부러울 겁니다.
예. 일단 아, 돈이 안 들어요.
네.
음.
그죠. 선거를 안 하니까요.
선거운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유세차부터 시작해서 선거 사무원이라든지 또는 선거 공보물 안 만들어도 되잖아요.
네.
음.
네.
요즘 유세차 한 대만 굴리려고 해도 수천만 원 들거든요.
그렇죠.
예. 어, 근데 이제 예, 비싸요.
게다가 지금은 또 시즌이기 때문에 뭐 비싸기 때문에.
예, 공보물도 안 찍어도 되죠.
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인사하러 안 다녀도 되죠.
네.
완전히 녹아난 거예요. 지금 선거운동 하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 근데 국민들 입장에서는 선택권이 없어진 겁니다.
네.
맞아요.
그렇죠.
네. 이 공보물이 나와야 이 정책을 어떤 거를 할지 그래야 그렇게 해서 다 이제 눈에 좀 띄는 거고 또 경쟁을 해야 더 좋은 정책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음. 네.
근데
네.
네.
그 기회가 박탈이 되는 거죠.
네.
제가 이제 대학교 시절에 이제 제 단수 후보였습니다. 제가 그 학생회장에서 <laughs> 출마를 했는데 단수 후보여서 근데 찬반 그때는 찬반 투표를 했거든요.
아, 학생회장 출신이세요? 아, 유명한 학생회장이에요.
학생 학생의 수칙에는 단수 후보일 경우 찬반 투표를 해야 돼서 똑같이 선거운동 했었거든요.
음.
예, 찬반 투표했죠.
네, 왜냐면 열심히 안 하면 혹시라도 반대 많이 나올까 싶어서 열심히 인사하러 댕기고 했었는데, 예, 이 찬반 투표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음.
음.
네.
네, 투표율이 떨어질 개연성이 있지만 어쨌든 이거는 찬반 그쪽 이제 찬반 투표를 할 거냐라고 하는 제도의 문제가 있고, 하나는 거대 양당제의 문제가 두 명, 세 명, 네 명 뽑는 데에서조차도 어, 도전할 엄두를 못 내게 하는,
네. 네.
음.
음.
그다음에 특정 지역에는 특정 정당이 독점적으로 어, 절대적 권력, 권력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당내 경선이 본선보다 더 치열하고, 이 당내 경선 과정에서 어, 굉장히 뭐 돈이나 또는 인맥, 뭐 브로커 이런 것들이 오고 가는 폐해가 영남, 호남 양쪽에서 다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어, 죄송합니다만 청송군수는 계속해서 당내 경선 과정에서의 문제로 임기를 다한 사람이 드물어요.
음. 네.
음.
중간에 계속 선거법 위반으로 나 소싸움보다 더한 군수싸움이라는 얘기를 할 정도로 이런 부분은 좀 다양성을 보장하는 정당제도, 선거제도로 좀 변화하는 것이 필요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자, 세 번째 봅니다.
맞습니다.
이제 그만둘 때가 된 것 같다. 전국 노래자랑 송해 선생님, 올해 우리나라 나이로 구십육 세입니다. 전국 노래자랑 진행 무려 삼십사 년간 하셨는데요.
네.
제작진을 통해 아 이제 더 이상 못할 것 같다라는 말씀이 전해졌습니다.
음.
네.
네.
어, 지난 십칠 일 이제 전국 노래자랑 제작진이 이렇게 입장을 밝혔는데요. 이 송해 선생님이 건강에 자신이 없어서, 어, 이제 그만둘 때가 된 것 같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네.
뭐 구체적인 내용이 더 이상 나오지 않아서 아직 하차가 확정됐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어, 제작진은 좀 어떤 방향이든 이 송해 선생님의 결정을 전적으로 따를 예정이라고 밝혔고, 어, 현재 그 후임 등 그 여러 사안을 좀 다각도로 논의 중이다, 어, 이런 얘기도 나왔습니다.
어, 시청자들은 후임 엠씨로 코미디언 이용식, 이상용, 이수근, 가수 이찬원, 어, 그다음에 송해 선생님이 직접 뽑은 사람으로는 방송인 이상벽, 이수근, 뭐 이런 분들이 이렇게 나왔었는데 두 분은 송해 선생님 후임으로 어떤 분이?
네.
아, 진짜 안 떠올라요.
사실 이게 상상하기 좀 힘듭니다.
네. <laughs>
저 마음 같아서는 송해 선생님께서 건강하셔가지고
네.
네, 네.
더 하시고 몇 년 더 하시고 그 사이에 제가 커서 제가 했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아, 그 노래 그 사이에 또 이렇게 네.
<laughs> 농담이, 농담이고요.
네.
진짜 대체 엠씨를 찾아보기 생각하기 힘들 정도로 정말 전국 노래자랑 하면 송해 선생님이었기 때문에 아, 생각하는 것 자체가 조금 좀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이 송해 선생님이 또 이게 실향민이지 않습니까?
학, 예,
네.
이게 그, 그 지역이 굉장히 또 우리나라랑 가-, 강화도랑 좀 가까운 지역에 있는데 좀 더
맞습니다. 예, 황해도 이렇게 보이는데.
네.
건강하셔서 거기서 한번 전국 노래자랑 한번 하셨으면
음.
아, 아, 너무 의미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아, 전국 노래자랑 황해도 편,
드네요.
예, 예.
네.
황해도 무슨, 어, 무슨 시편.
네.
아, 그럼요.
굉장히 가깝습니다.
아마 개인적으로도 그 굉장히 바라셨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예, 예, 예.
네.
그럼요, 그럼요. 예. 자, 어, 일요일 날, 그, 그래도 이렇게 아침 밥상 차려놓고 먹다가 이렇게 보는 게 <laughs> 하나의
네.
네, 맞아요.
한국인의 국룰 중에 하나였는데.
그리고 스타의 산실이었습니다.
<laughs>
많은 스타들이 거기서 또 배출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됐거든요.
네.
네, 마-, 우리, 우리 옆에 항상 등장하시는 우리 그렉 씨도 또 전국 노래자랑 출-, 출신 아니시겠습니까?
예, 예. 아, 그렇군요.
아, 네. 화제가 됐었죠, 그때도.
그,
네.
네.
예, 그렇구나.
네.
할미넴 최병주, 할담비 지병수, 연어장인 이정권, 벌 두르고 나오신 분도 계셨고, 계셨고, 말 타고 해변 달리다가 넘어지는 장면도 있었고요.
네. <laughs> 네.
어, 그렉도 나왔었고, 하, 하여튼간에 많은 분들이 나왔었는데요.
네.
자, 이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중에 하나 뽑아 보시죠. 대통령실 관계자는 술을 먹으라는 것이 아니라 소통을 위해 방식은 무엇을 택해도 좋다는, 술 먹어도 된다는 얘기잖아요.
<laughs>
<laughs> 다시 읽어봐도 술 먹어도 된다는 얘기인데 이라고 설명했다.
음.
매일경제. 자, 두 번째는 전체 칠천육백십육 명의 후보 중 오백일 명이 무투표 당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이제 그만둘 때가 된 것 같다. 송해 선생님.
아. 네.
저는 네, 그 조금 더 하셨으면 좋겠다는 염원을 담아서 이제 그만둘 때가 된 것 같다.
네.
네, 선택을 하겠습니다.
어, 황해도에서 하실 때까지.
아.
네,
<laughs>
네.
그때까지만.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약간 이제 물을 흐려야 되니까, 예, 혼탁하게, 판을 혼탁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다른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네네. 네.
저는 대통령실 관계자의 술을 먹으라는 것이 아니라 소통을 위해 방식은 무엇을 택해도 좋다는 것이라는 매일경제 기사 택하겠습니다.
예. 자, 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저는 술을 먹으라는 것이 아니라 소통을 위해 방식은 무엇을 택해도 좋다는 것이다.
음.
네.
이 얘기는 술을 먹으라는 거잖아요. <laughs> 말을 왜 이렇게 더군다나 여기에는 하나가 더 붙어야 되죠.
네.
매일경제 담당 기사에 사실 무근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네. 하진 않는다.
음.
까지를 부록으로 붙여서 저는 이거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장원은 술을 먹으라는 것이 아니라 소통을 위해 방식은 무엇을 택해도 좋다는 것. 부록 사실 무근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까지 장원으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도 두 분 함께 즐거운 얘기 나눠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상근 기자, 엠씨 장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